형은 어디요?
야, 이거 태관이 형이 깔아줬냐?
예.
네.
그때 저 왔을 때 이거 두 개 놔줬고.
형 어디요?
오 층.
어, 형 오 층이요? 같은 층 날라가지.
야, 같은 층 있으면 뭐해. 남자들끼리 시커매가지고, 씨.
주는 대로 해야죠.
음. 아니, 뭐라도 시켜 먹던가 하면은 만나기 편하잖아.
뭐 부르면 되지.
이백 몇 호예요? 이백일 호.
왜
좀 바뀌었나?
이백일 호.
한번 보자.
아, 여기 편해. 이백일 호 편해. 침대 두 개.
이게 방도 아니야? 어,
침대 두 개.
나이스네.
여기 건우랑 이제 내가 맨날 머물렀던 데인데.
불 좀 켜봐. 야, 난 큰 테이블, 큰 테이블.
네, 당연하죠.
넌 짬밥 안 되니까 작은 데 있어라.
건우랑 올 땐 큰 거였는데. <laughs> 뜨겁네, 막.
지금 이 고비만 잘 넘기면 두나 또
이게 박찬호 크림?
예.
말도 잘하게 되고 손 쓰는 거 다리 쓰는 거 좋아지리라 믿어요.
아, 지금 엉덩이랑 뭐 무릎이랑.
어머니 조금만 더
와.
나도 발라봐야겠다.
힘내세요.
발목 아픈데.
해주셔서
이거 맨날 이렇게 다 주냐?
감사합니다. 그럼.
공짜로 사도?
네.
음.
형 화장품 몰라요?
요건 니 거냐?
네, 제 거.
난 원래 안 발라가지고.
아, 그래요?
아. 매듭 있냐?
이거, 네, 이거 형 거.
야, 그 밑에 그거 없냐? 받침대? 보실 거? 야, 노래 틀어 있으면 올리질 못해.
아, 그래요?
타일은 모질라고 그리기는 빡시고. 아, 이거 한 개 난관인데. 재수가 좋으면 맞을 테고 재수 없으면 틀릴 테고.
운빨입니다, 운빨.
맞을 거 같네.
티비가 달려있어. 형 거기 에어컨 나오는 그쪽에. 그걸로 카메라로 보여.
어, 저 카메라 고장나면 내밀어야 되네.
그죠? 저 집, 네.
저거 생으로 달려있는 거?
근데 얘는 독특하게 완전히 full full up으로 샀네.
서로 비싸지?
모르겠어요.
야,
어?
이렇게 동그라미 이런 게 있으면은, 어? 이걸 앞으로 뺀 다음에 좀 작게 짜야 될 거 아니오.
안 빠지던데요?
아, 세게 하면 빠져. 왜 이게 왜 안 빠져? 그 동그라미 왜 이렇게 자... 아. 이런 걸 이렇게 해놓으면, 씨. 앞으로 이거 빼고 해라.
예.
어? 야, 이런 거 앞으로 뺀 다음에 해야지. 이거 이렇게 해놓는 사람들이 어딨어, 이씨. 어떻게 마감하려고, 배기 싫게. 뺀 다음에 그렇게 그런 식으로 해야지.
어, 얘 빼줬네.
동그란 거?
결론은 다 하기는 했습니다. 내가 한 건 아니지만 동생들이 고생했지. 어. 아까 커버는 이렇게 벗겨낸 다음에 해야, 응? 보여도 조금밖에 안 보이죠. 이렇게 하면 요거도 먹는 거야. 오늘은
왜요?
아니, 이거 내일 갈으라고. 몇 시간 걸려 집에까지. 이게 봐.
일단은 두 시간 사십 분 걸리거든요?
어디 타면요?
여덟 시 오십구, 아홉 시 도착하네.
오십구 분. 이쪽에
졸리니까 뭔 노래 튼다고?
태국 노래 듣고 가야 이게 좀 잠이 깨거든요.
그게 태국 노래야?
예.